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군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개인정보법에 의해서 여러분의 정보가 다 보장이 돼야 되는데, 주민자치기본법에는 여러분의 주민등록번호, 여러분의 주소, 핸드폰 번호 모든 것을 자기들의 마음대로 까볼 수 있는 법이 바로 주민자치기본법입니다. 여러분, 지금 국회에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무소속 의원들이 중심이 되어서 이런 악법을 지금 발의를 해놓고 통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또 남자 남자 여자 여자 결혼하는 것을 합법화시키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걸 반대라도 하면 3천만 원 이하 강제 이행금을 물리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지자체마다 인구 절벽 시대로 이제 각 지자체가 없어지는 지자체도 생기게 되고 지금 인구가 절벽이 되어서 많은 예산을 투입해서 인구를 늘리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남자 남자 여자 여자 결혼하는 것을 만약에 합법화를 시키고 이걸 반대를 못하게 하게 한다면 이건 정부 시책에 역행하고 또 이건 우리 대한민국의 남자 남자 여자 여자끼리 결혼해서 아이가 출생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 여러분의 손자 손녀, 또 미래 세대를 위해서라도 우리가 반드시 이런 법을 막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 국회에 우리가 이 차별금지법을 대표 발의하고 있는 이런 정당이 있습니다. 정의당에서 발의를 했고 더불어민주당에서 또 발의를 했고 이렇게 해서 발의를 해놨는데 이 안에는 남자 남자 여자 여자끼리 결혼하는 것을 합법화를 시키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반대를 하기로도 하면 3천만 원 이하 강제 이행금을 물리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사상차별이 있어서 김일성 만세, 공산당 만세를 외쳐도 이것은 사상차별을 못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처벌할 수 없는 이런 시대가 이제 곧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헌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논의에 일찍이 이승만 대통령이 우리 건국 대통령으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건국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알다시피 문재인 정부에 와서는 자유민주주의를 자유를 빼버리고 민주주의로만 이렇게 교과서를 개편해서 우리 중학교 또 고등학교 학생들 교과목에 이렇게 하려고 했다가 윤석열 정부에 들어와서 다시 자유를 넣기로 했습니다. 자유라는 이 단어 하나가 왜 이렇게 중요하느냐? 자유가 없어져 버리면 우리가 인민민주주의나 공산주의나 거의 우리가 구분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한민국을 다스리는 이 정치 지도자들이 국가관이 이렇게 바르지 못하고 정말 이들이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우리가 정부를 맡기고 지금까지 왔는지 참으로 기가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코로나 확진자가 800명에서 1000명만 되어도 모든 우리 대한민국의 일상은 멈췄습니다. 거리두기 3단계로 우리가 식당이든 어디든 다 갈 수가 없고, 심지어 일생일대에 한 번밖에 없는 이 결혼식도 사랑하는 친구들까지도 초대를 하지 못하고 간단하게 예식을 해야 됐고, 또 학생들은 학교에 가지 못하고 원격 수업을 해야 됐고, 또 직장에도 자택근무를 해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 부부도 식당에 가서 밥 먹으러 갔는데 두 사람은 앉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따로 떨어져서 우리는 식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부부끼리도 함께 앉아서 식사를 못하도록 문재인 정부에서는 철저히 통제를 했는데, 여러분 800에서 1000명만 나와도 이렇게 3단계로 했는데 윤석열 정부에 들어와서는 하루에 확진자가 5만 명, 6만 명, 4만 명 이상이 되어도 우리는 거리두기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실을 보고 여러분들이 고마워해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 의사협회에서 무려 6차례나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 중국 입국자를 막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의 코로나 확진자 확산을 막을 수가 없다, 막아달라고 그렇게 애가타게 6번이나 성명을 내었지만은 문재인 정부는 중국을 생각해야 된다, 그들의 어려움을 생각해야 된다고 그들 편에 서서 우리 국민의 생명은 안중도 없이 그렇게 정책을 폄으로 인해서 코로나 확진자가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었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너무나도 부채가 많이 늘어났고 또 우리 시민들이나 소상공인들은 무너지는 현실을 우리가 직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눈이 두 개가 있으면 이제 떠서 이제 여러분들이 귀를 기울이십시오. 귀가 두 개 있으면 이제 귀 하나로 듣는 것이 아니라 두 개로 듣고, 눈이 두 개가 있으면 눈 두 개로 여러분 바라보십시오. 그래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정치인들이 잘못하면 여러분들이 회초리를 들고 과감히 여러분이 야단을 치는 것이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윤석열 정부도 100% 다 잘한 것은 아닙니다. 못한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잘한 건 잘했다고 우리가 해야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집회가 끝나면 윤석열 퇴진운동을 하는 이 촛불 행동 이 단체에 나와서 윤석열 퇴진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우리들이 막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막지 않으면 우리 미래 세대에 이제 앞으로 희망은 없습니다. 남자 남자 여자 여자끼리 나는 남자지만은 여자라고 인식을 하기만 해도 이런 것도 인권을 통해서 보호를 해줘야 되고 또 그걸 비난하게 되면 3천만 원 이하 강제 이행금을 물리겠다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어찌 남자 남자 여자 여자끼리 결혼하는 것을 합법화를 시키며 그것을 반대하면 3천만 원 이하 강제 이행금을 물릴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뽑아준 더불어민주당 이 국회의원들이 바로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또 정의당에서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이런 악법들을 우리가 일어서서 이 전라도에서 우리가 목소리를 내주면은 이것이 여의도까지 전달이 되어서 이런 악법을 통과시키려고 여러분들이 뽑아준 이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소속 의원들이 감히 이 시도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법의 악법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라도 여러분이 목숨 걸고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군산시에도 시장이 있고 또 우리가 보면은 국회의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전화를 해서 또 우리가 홈페이지나 또 이런 이메일이나 또 여러분 SNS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알려줘서 나는 군산 시민이다. 절대로 이건 반대한다. 그래서 이걸 막아달라고 여러분들이 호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이제 학교에서 우리 교과목이 생긴다고 합니다. 젠더 교육, 동성애 교육이 생겨가지고 남자 남자 여자 여자 결혼하는 것을 이제 선생님이 아예 가리키는 이런 시대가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막아서 우리 아이들을 보호해 줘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 얼마나 예쁘고 얼마나 우리가 이쁩니까? 정말 이 아이들 미래가 걱정이 됩니다. 저도 나이가 이제 60이 넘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걱정은 이제 나이 걱정은 안 되지만은 우리 아이들이 걱정이 됩니다. 우리 미래 세대가 걱정이 됩니다. 우리 아이들 여러분 지켜주십시오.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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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끼리 여자 여자끼리 결혼하는 것 절대로 반대합니다. 여러분, 무려 성이 남성과 여성만 있는 것이 아니라 50가지 성이나 있습니다. 이 모든 성을 우리가 다 인정해 줘야 되고 차별하지 말아야 되는 이 세상 속에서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이 현실이 어떻게 되어질지 지금 생각하면 잠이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군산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현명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배운 분들입니다. 우리 군산이 일어나서 이걸 차별금지법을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2020년 7월 16일 군산시 시의회에서 우리 모두를 위한 차별금지법 촉구 건의안을 만장일치로 통과를 시켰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차별금지법을 만장일치로 우리가 뽑아준 군산시 시의원들이 만장일치로 이걸 통과시킬 수가 있습니까?